예준이가 이게 축복이라는 찬양인데 제가 이걸 듣고 있었는데 예준이가 자는 줄 알았는데 눈이 뚫어지게 이 영상을 보면서 이 찬양을 보더라고요. 그러더니 지금 누나는 자고 뭐 하나 봤더니 아빠랑 지금 찬양하는 영상 이걸 보는 거예요. 이 찬양이 마음에 드나 봐요. The Blessing이라고 축복이라는 찬양, 찬양인데 하나님이 그 민숙이인가 그 축도하시는 목사님 말씀에 자녀의 자녀까지 축복하시고 또 신명기 말씀처럼 나가나 들어가나 아침이나 저녁이나 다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그런 찬양인데 우리 예준이가 여기 꽂혔나 봅니다. 지금 아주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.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들 만나게 하셔서 우리 자, 우리 우리를 접붙여 주시고 영적으로 목사님들께, 그리고 또 우리 예준이 세대, 예준이 자손의 자손의 자손에까지 <laughs>
아멘 하는 거야.
어, 찬양한다. 아멘. 축복하심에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리 예준이 심각해 지금. 꽂혔어, 꽂혔어. 천대까지, 자녀의 자녀까지 하나님 축복하신다는 이 찬양이 우리 예준이한테 꽂혔나 봅니다. 이거를 부르고 싶어도 좀 어려워요. 뭔가 필요해요. 어떻게 부를지 생각이. 여러분들도 우리 하나님 축복, 오늘 또 축복의 밤 되세요. 내일은 축제입니다. 축제. 열두 번째 달 세미나 축제입니다.